안녕하세요, 알씨레이스입니다. 요번에 소개할 제품은 요 탱크입니다. 탱크 일 대 십육 사이즈고요. 자, 이 차는 미국 이 차 세계대전 때 나왔던 미국 전차 휴먼 전차고요. 이 차는 요거 독일, 독일 전차 타이거 원입니다. 이게 유명하죠. 차 두 대 해당 탱크가 유명한 탱크고요. 그리고 이제 조종기하고 다 포함해서 매우 저렴하게 이제 제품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거는 멀펑이라는 요 소리 나는 사운드 시스템 안에 달려가 있고요. 그다음 포신 움직이는 거랑 뭐 포신 움직이고 아래 위로 이제 비비탄 나가고 대포 소리 나가고 뭐 실제 리얼 사운드 나오고요. 그다음 뒤에서 연기도 좀 나오고 이런 제품이 있습니다. 이상 요 제품을 테스트로 제가 열어서 뭐 액세서리 이런 식으로 막 달아봤습니다. 요 제품은 새 제품이라서 액세서리는 안 달고 그냥 꺼내만 놔서 지금 모형만 전시해 놨습니다. 제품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제품 상자가 이런 식으로, 아, 구성도 매우 좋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테스트 잠깐 꺼내서 떼고요. 안에 이런 식으로 열리고 제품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안에 내용 구성물은 음, 구성물도 좋습니다. 생각보다 어, 이제 잠깐 열어볼까요, 여기를? 어, 어. 구성 열어보면, 자, 이 안에 어, 배터리는 안에 있는데 여기 배터리 위치입니다. 배터리는 제가 충전해서 이 안에 테스트한다고 탱크 안에 넣어놨습니다. 아, 충전기 요렇게 배터리 충전할 수 있는 충전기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기타 설명서 들어있고, 그 다음에 뒤에 연기 발생 장치에 들어가는 그 연료가 조금 들어있는데 뭐 가급적 이거는 제가 생각에는 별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별로 안 쓰시는 게 좋아요. 기체에 좀 더러워지고 문제가 좀 있습니다, 저게. 그리고 기본 여분 액세서리, 탱크 액세서리 여기 조금 나가는 거 요렇게 좀 있습니다. 안에 들어있는 거 제가 다 달아놨어요. 요런 요 곡괭이하고 망치하고 뭐 이런 삽하고 이런 거 있습니다. 그리고 뭐 기본적으로 있는 거 뭐 부품 요런 거 기본 캐터필터 여분 부품으로 조금 들어있습니다. 여기 끊어지긴 하면 교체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들어있고요. 이게 구성마다 액세서리나 들어있는 게 조금 조금씩 다릅니다. 탱크는, 요 탱크는 타이거는 조금 다르게 들어있습니다. 탱크마다 이렇게 들어있고요. 요건 요 일단 잠깐 지우고, 탱크 일단 기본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작동하고요. 그 다음에 배터리 충전하는 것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조종기, 이렇게 조종기 뒤에 배터리가 이렇게, 어이구, 튀어나왔네. 자, 자, 여덟 개가 들어갑니다. 제가 보낼 때는 테스트해서 배터리를 넣어서 보냅니다. 어휴, 이게 자꾸 튕겨나가네요. 넣으실 때 조금 주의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해서 덮고, 음, 불 켜면 전원을 켜면 이렇게 빨간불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탱크는 밑에, 어, 배터리가 들어가서 칠 점 사 볼트 주행용 배터리가 들어가 있는데 요 밑에 나사가 있습니다. 이렇게 나사로 잠궈 주시는 게 좋고요. 나사로 잠가서 고정하게 되어 있고요. 탱크마다 이거 잠그는 거 조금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타이거는 조금 다르게 되어 있어요.
자, 배터리가 일단 배터리 빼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꼽는 건 타미야 잭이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 잭이 이렇게 돼 있고요. 반대로 안 꼽히게 되어 있습니다. 뺄 때는 요거 끝에 후크가 있거든요. 눌러서 당기시면 빠지고요. 잠깐 놔두겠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이 점 사 기가가 아니고 뭐 칠십오 메가 여기 크리스탈 방식이기 때문에 요 안쪽에 크리스탈이 이런 식으로 박힌 게 있습니다. 조종기에도 물론 여기 크리스탈이 있고요. 어, 크리... 그 다음에 조종 배터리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안에 천칠백 밀리암페어짜리 니카드 카드뮴 엔아이씨디 이렇게 천칠백짜리 칠 점 이 볼트짜리 배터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충전은 어떻게 하냐면요, 뭐 잭 꼽아서 배터리가 전혀 없을 때요. 오작, 배터리가 없으면 탱크가 오작동하거나 잘 안 움직이거든요. 그럼 배터리 없다고 느끼시면 되고요. 동시 조작하면은 뭐 진, 전진하다가 포탑 돌린다, 돌린다거나 하면은 배터리가 없는 게 느껴집니다. 하나가 잘 작동 안 합니다. 배터리 없으면요. 일단 충전기는 이런 식으로 꼽은 다음에 이게 천칠백짜리고요. 충전기가 시간당 사백 밀리암페어를 충전할 수 있는 거고요. 곱하면 시간당 한 시간에 사백 밀리암페어니까 한 두 시간, 세 시간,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 하면 완충이 되겠네요. 그냥 이렇게 꼽으면 됩니다. 여기다가 이 충전기고요. 예. 전원 코드에다가 이백이십 볼트고요. 자, 그냥 꼽으면 이렇게 그냥 충전됩니다. 꼽아, 꼽아 놓으면 됩니다. 다섯 시간 이후에 뽑으시면 되고요. 다섯 시간 이상은 안 충, 그렇게 너무 오래 장시간 충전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 요거는 잠깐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고요. 배터리는 제가 테스트하기 위해서 완충을 해놨고요. 자, 일단 다시 꼽아서 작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넣으실 때는 배터리 넣고 여분 있는 데다 이렇게 잘 접어서 이렇게 구겨서 잘 선정리해서 넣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닫고요. 마무리로 드라이버로 잠가 놔야 됩니다. 이렇게요. 자, 그리고 차량 밑에 보면 여러가지 스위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잘 보시면요. 위에 메뉴가 빨간 거 요거 뭐냐면 주파수 설정하는 겁니다. 같은 탱크라도 요, 요 내부에서 주파수 설정할 수가 있는데 요거 모드가 있는데 뭐 제가 테스트 해본 결과, 결과 설명서와는 다르게 잘 안됩니다. 그냥 주파수는 변경하실 때 크리스탈을 바꾸시는 수밖에 없습니다. 크리스탈 바꾸시는 게 제일 낫고요. 다른 설명서에는 뭐 여기 뭐 바꿔가지고 이걸 제켜가지고 뭐 주파수 바꾼다 하는데 이거 안 되더라고요. 괜히 이거 밑으로 해놓으면은 별로 오작동이 일어납니다. 움직이긴 움직이는데 뭐 가끔 저 옆으로 움직였는데 포신이 발사한다던가 아니면 앞으로 갔는데 뭐 돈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자, 이건 위로 하시고 그냥 그대로 쓰시면 되고요. 옆에 다이얼 요게 있는데 이건 뭐냐면은 나중에 탱크 시동 걸어보고 움직일 때 소리가 납니다. 탱크 사운드가 나는데 그 사운드 볼륨 조절하는 겁니다. 이렇게요. H, 어, 볼륨 플러스 볼륨 마이너스 이거 돌려서 조절하시면 되고요. 탱크 키는 건 이쪽에 있습니다. 스위치 off 돼 있고 on 돼 있고 요거를 일단 내리고요.
자, 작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탱크만 전원을 넣게 되면 앞에 엘이디가 앞에 반짝반짝거리고 뒤에도 엘이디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빨간색이 반짝반짝 움직입니다. 자, 탱크 조종기 조작 방법은 뭐 모든 탱크 다 똑같습니다. 다 똑같이 있고요. 그 다음 조종기 켜고 이렇게 키면 빨간불 들어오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하나 더 작동하기 전에 설명 하나 더 하자면, 여기도 요 보통 요, 요쪽에 열어보면 사람 들어가는 곳 말고 한 군데 여는 곳이 더 있습니다. 탱크만 전부 다 타이거도, 타이거도 이쪽에 있습니다. 여는 데가 다 있고요. 열면 여기 on off 스위치가 하나 더 있습니다. 요건 어디 사용하는 거냐면 제가 조금 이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요거를 on으로 해놓고요. 오, 빠졌네. on으로 해놓고, 처음 작동은 이제 조금 작동하시 실내에서 하시더라도 안테나 뽑아야 멀리 갈 수가 있습니다. 안테나 뽑아주시고, 실내니까 제가 반만 뽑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선 이런 식으로 전원 놓고 하면 안 움직입니다. 이렇게요. 전혀 안 움직여요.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시동을 걸어줘야 됩니다. 요 키가 세 개가 있는데요. 첫 번째 버튼 시동 거는 겁니다. 두 번째 버튼이 탱크 포탑 쏘는 거고, 세 번째 버튼이 이게 아마 기관총인가 그럴 겁니다. 그리고 음, 사운드 걸면 시끄러우니까요. 대충 조작 방법 설명하겠습니다. 요거를 앞으로 하면 전진, 후진, 제자리에서 좌로 돌고 우로 돕니다. 이렇게요. 좌로 돌고 우로 돌고. 그리고 요거, 요걸 좌로 하면 포, 포신이 이렇게 움직입니다. 포신이 움직이고요. 요걸 위로 하면 대포가 쏴집니다. 대포 비비탄 나갑니다. 요걸 빨리 하면요. 요걸 밑으로 하면 포신 앞에 게 아래 위로 움직입니다. 뭐 이제 작동하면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자, 요거 첫 번째 버튼 꼭 누르셔야 됩니다. 그럼 시동이 걸립니다. 이런 식으로. 잠시 기다리시면 작동됩니다. 좀 기다려야 돼요. 완전히 시동 걸릴 때까지요. 자, 이런 식으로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신. 자, 조종기 포신 움직이고요. 요건 잘 보셨는데 아래로 하면 포탑, 아유, 제대로 아래로 하면 아래 위로 움직입니다. 그 다음에 요 버튼 누르겠습니다. 버튼 기관총 불이 나오면서 뒤에도 엘이디가 반짝반짝거립니다. 앞에도 반짝반짝거리고요. 뒤에도 이렇게 반짝반짝거립니다. 자, 탱크가 생각보다 조금 무겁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대포, 이런 식으로 리얼하게 액션이 이렇게 발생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전진, 후진, 좌우, 우 이런 식으로 조절하면 되고, 이게 전신, 전후, 좌우로 이렇게 움직이는 겁니다. <clears throat> 요 옆에 있는 건 뭐냐면, 아유, 이게 요거 미세 조정하는 건데, 요 앞으로 하는 거랑 요거 맞추는 거랑 똑같은 겁니다. 좌로도 잘 움직이고 하실 때 요거 맞추시면 되는데, 보통 요거는 건들 필요가 거의 없습니다. 그대로 쓰시면 되고요. 어, 하나 요 옆에 요거는 안 움직입니다. 원래 뭐 아래 위로는 지정되어 있는 거니까요. 그리고 맨 위에 거 이거 뭐냐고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요걸 빠르게 위로 하면 대포 쏴집니다. 자, 이렇게 하고 엘이디 나가는데요. 비비탄 나갑니다. 어, 잠깐 조금 꼽아 놓은 거라서 잠깐 꼽아 놓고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로 하면 비비탄 나갑니다. 자, 이런 식으로 탕, 탕 소리, 탕 쏘는 소리 나가, 보이시죠? 아, 들리시죠? 여기에 나가는데 지금 비비탄 안 나갔고요. 그리고 여기, 여기 비비탄 넣는 겁니다. 여기 스위치 있는 부분에다가 안에 비비탄이 들어있어요. 이런 식으로요. 여분으로. 나중에 뭐 사서, 비비탄 사서 애들 총 쏘는 거 그거 넣으시면 됩니다. 어, 조금 까서 넣어도록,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어, 자, 넣으면요, 많이 들어갑니다. 비비탄이요. 에, 이거 흔들어주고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자, 포탑 돌려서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 한번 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비비탄 쏘는 거 저쪽 한번 봐주세요. 이제 비비탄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탑 조금 낮춰서 한 번 더 쏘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비탄 쏘는 거 보여요?
네.
어, 이런 식으로. 자, 다시 다시 또 쏴보겠습니다.
음.
또. 자, 밑에 쓰레기통 있는 쪽으로 한번 쏴볼게요. 낮춰서 비비탄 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자, 됐고요. 비비탄이 아이들이 작동하기에 조금 위험하다 싶으면 이 뚜껑 열고 이 스위치 있습니다. 스위치 끄면 비비탄 발사 안됩니다. 위로 올려도 아무 바, 반응을 안 해요. 이 스위치를 켜야만 위로 올렸을 때 그 비비탄 작동합니다. 그리고 이 조작할 때 다른 건 다 괜찮은데 요 아래 위로 움직이는 거, 요거 비비탄 쏘는 거랑 포신 올리는 거는 좀 빠르게 움직여야 이게 정상 작동합니다. 천천히 이렇게 작동하면 저, 작동 잘 안 할 수가 있어요. 요것만 좀 빠르게 움직여야 돼요. 대포 소리 좀 더 빠르게 올려야 되고요. 어, 비비탄 나가는 소리 좀 들리죠? 자, 이제 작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에 놓고 테스트 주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놔두고 실내에서 자, 이런 식으로 정지 비례 제어 되고요. 그 다음에 제자리 돌기, 뒤로 이런 식으로 돌기 됩니다. 돌면서 포탑 돌리는 거 가능, 가능하고요. 포탑 돌리면서 포탑 아래 위로 움직이는 것도 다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요. 자, 비비탄 한번 쏴볼까요? 전진하면서 비비탄 쏴보겠습니다. 아유. 전진하면서 포탑 돌리면서 이런 식으로요. 멀리 이제 주행을 좀 멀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요. 이게 최고 속도입니다. 이게 최고 속도예요. 비비탄은 보통 한 십 미터 정도, 십오 미터 정도 나갑니다. 아유, 야외에서 해야 좀 큰 것들이다 보니까. 자, 이런 식으로 나가서 자, 그리고 돌려서 자, 끌 때는요, 다시 처음에 누르셨던 요 시동 버튼, 시동 버튼 누르시면 시동이 꺼집니다. 이런 식으로 끄시고, 여기서 그냥 끝내는 게 아니라 마무리는, 자, 모든 제품은 무선 작동 제품은 조종기 말고 본체부터 꺼야 됩니다. 항상 어느 제품 다 똑같아요. 에휴, 비비탄 끄고 그 다음에 조종기를 끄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끄고요. 뭐 제품에 대해서 다른 궁금한 사항 있으시거나 어, 궁금증 있으시면은 뭐 연락 주시든지 아니면 저희 홈페이지나 카페 게시판에 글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아는 대로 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